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달 중에 포항과 경산을 방문할 것으로 알려졌으며 포항에서는 기회발전특구 선정과 포스코 공장 기공식에 참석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이번 방문으로 포항과 포스코의 상생협력, 영일만 앞바다 가스 유전 시추 등 지역 현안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경북 지역 민생토론회도 예정되어 있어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지원책이 발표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포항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포항국제전시컨벤션센터 건립공사 입찰의 불공정성과 건립 이후의 교통문제, 운영문제 등 포항시의 실질적인 대처 방안에 대한 지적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에 대해 포항시는 지역업체들의 참여 방안을 마련하고 숙박시설과 교통혼잡 문제를 해결하며 운영상 문제로 적자 운영이 계속될 때에 대한 대처 방안도 마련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안동 태화지구 도시개발 사업에서 안동시가 전략환경영향평가를 대신 수행해주는 등 과도한 특혜를 부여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이에 따라 안동시의 예산 낭비와 함께 태화지구 추진위의 사업성을 낮추는 결과를 초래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